비밀 바텐더 협회에서 호머를 벽에 붙잡았는데 그때 의사가 호머의 팔에 금주주사를 놓았습니다. 모는 울먹이며 마지에게 앞으로 호머가 다시는 술을 마실 수 없다고 하더니 울면서 뛰쳐나갔습니다. 술을 끊은 후 호머의 인생은 점점 잘 풀리기 시작했는데 그는 가족들이 좋아하는 아빠가 됐고 직장에서도 승승장구했습니다. 레니도 마찬가지였는데 술을 끊은 뒤 운동을 시작해서 보디빌더가 되었고 칼은 탈모 치료제를 개발해 곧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만성 알코올 중독자였던 바니마저도 꿈에 그리던 직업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손님이 사라진 모는 어쩔 수 없이 직업을 바꿔야 했고 친구들은 그런 모의 처지를 보고 마음이 아파 그를 다시 바텐더로 고용해 주었습니다.
You mean it? We do. From now on, you can spray your own pants, America. <laughs>
그들은 다시 모여 예전처럼 함께 마시기 시작했는데 모여서 에비앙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들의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우정은 바텐더 협회를 감동시켰고 협회는 모두에게 금주 주사 해독제를 제공했습니다. 주사 한 방이면 금주로 얻었던 모든 이점을 없앨 수 있었죠. 호머는 잔에 비친 자신의 갈등하는 얼굴을 바라봤는데 지금 그는 행복한 가정과 성공적인 커리어를 가지고 있었고 그걸 포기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해독제를 거부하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바텐더 협회는 그를 그냥 보내지 않았는데 동전을 꺼내 오락기에 넣더니 전국 바텐더 협회의 수배를 때렸고 도시의 모든 바텐더들이 호머를 잡으러 몰려왔습니다.